뇌의 나이는 신분증의 숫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합니다. 스탠퍼드 대학이 4만 5천 명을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뇌 생물학적 나이가 신체보다 앞서면 치매 위험은 12배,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이 정상으로 보여도 15년 내 사망 가능성은 거의 2배에 달합니다. holivita 드미트리 체바노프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뇌는 종종 신체보다 먼저 늙습니다. 좋은 검사 결과, 안정적인 수면, 겉으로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에게서조차 신경염증, 인지회복 저하, 자율신경 변화가 발견됩니다. 뇌는 고유한 생물학적 시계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holivita는 신분증 나이가 아니라 뇌 나이를 봅니다. 인지 유연성과 신경 회복 능력을 추적하며 뇌가 실제로 작동하는 방식에 맞는 프로토콜을 설계합니다. 우리는 매일 이 원칙을 실천합니다. 바이오마커와 신경염증, 인지 위험을 분석하고 개인 맞춤형 솔루션을 개발합니다. 건강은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미세한 조정의 과정입니다. 이것이 지속 가능한 회복력의 핵심입니다.